이제 아이는 2살이 되었습니다. 2살배기 아기는 집안을 돌아다니기 시작합니다. 2살배기 아기가 잠들고 나면 어머니는 살며시 아기의 방의 문을 열고 침대 머리맡으로 다가갑니다. 너를 사랑해. 언제까지나 어떤 일이 닥쳐도 내가 살아있는 한 너는 늘 나의 귀여운 아기. 9살이 된 남자아이는 저녁 식사 시간이 되어도 놀기만 합니다. 얘야! 저녁 먹어라! 에이, 정말 목욕 같은 건 하기 싫다고요. 자랍니다. 자라고 자라고 자라서 이제 아이는 10대 소년이 되었습니다. 10대 소년은 점점 더 자라났습니다. 자라고 자라고 자라서 이제 아이는 어른이 되었습니다. 어른이 된 아들은 집을 떠나 이웃 마을에 살게 되었습니다. 때때로 어머니는 밤이 되면 버스를 타고 이웃마을 아들 집으로 가곤 했습니다. 아들의 집에 불이 꺼져 있는 것을 확인하고 어머니는 발소리를 죽이고 침실 문을 열고 살며시 침대로 다가갑니다. 아들이 깊이 잠들어 있는 것을 확인하고 나서 이제 한 사람의 어른으로 성장한 그 멋진 아들을 안아봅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속삭입니다. 너를 사랑해 언제까지나, 너를 사랑해 어떤 일이 닥쳐도 내가 살아있는 한 너는 늘 나의 귀여운 아기. 어머니는 점점 나이가 들어갔습니다. 어느 날 어머니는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 말했습니다. 얘야, 나에게 좀 와주겠니? 이제 나이가 들어서 힘이 없구나. 아들은 어머니를 만나러 갔습니다. 어머니가 들릴 듯 말 듯한 소리로 읊조립니다. 너를 사랑해 언제까지나, 너를 사랑해 어떤 일이 닥쳐.
아들은 천천히 속삭입니다.
사랑해요, 어머니. 언제까지나. 사랑해요, 어머니. 어떤 일이 닥쳐도 내가 살아있는 한 당신은 늘 나의 어머니.
그날 밤 자기 집으로 돌아온 아들은 한참 동안 창밖을 바라보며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곳엔 막 태어난 여자애가 잠들어 있었지요. 그 아기를 품에 안고 포근하고 부드럽게 다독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를 안고 속삭였지요.
너를 사랑해. 언제까지나. 너를 사랑해. 어떤 일이 닥쳐도 내가 살아있나? 너는 늘 나의 귀여운 아기.
언제까지나 너를 사랑해.